뭐 봐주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겠지만 사랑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갑자기요? 갈 데가 있습니다.
갈 데가 있다고요? 우리 어디 가야 되죠?
와, 이게 진짜 이런 건 썩은 개그라고 하는 거. 이거는 먹으면 탈납니다. 그냥 못 들은 척 해야 돼요.
와! 아, 근데 진짜 멋지다.
와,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이런 거. 와,
와, 진짜
이렇게 보면은 씨야 닿는 경사. 여러분, 여기가 천국의 계단입니다. 발 잘못 디디면 바로 천국 갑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아니, 이거는 싫어.
아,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장난 아니다 진짜. 날씨 좋을 때 한 번 더 와야겠어요. 심지어 숙박비도 진짜 싸요 여기가. 너무 좋다. 아, 진짜. 사라라라라라라 널 사랑한다고.
이거 무조건 잡고 내려가야겠다.
아, 옥녀봉! 옥녀봉! 해발 281m 대한민국 100대 명산 옥녀봉에 도착했습니다. 후! 아이샤. 아, 근데 진짜 날씨 안 좋은데도 너무 좋다. 근데 지금 이제 해질 때가 조금씩, 지금 왔으면 기가 막힌 시간인데 지금.
아, 해지는 광경.
너무 아쉬워. 너무 아쉬워 진짜. 아, 사량도를 아시는 분이 많았을라나 싶어요 저는.
저희 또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릴 때 저도 사실 처음 알았거든요. 여기는 진짜 와볼만 합니다. 너무 예뻐.
아니, 꼭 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꼭 와야 된다.
다
여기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뭐
편히 눈 못 감지. 원귀가 돼서 남았을 거예요.
어떻게 받아야 되지?
<laughs> 저 기독교, 아, 목사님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이거 약간 말이 헛나왔어요. 원귀는 안 되고요. 그만큼 아쉽다.
이거 무슨 뭐 더 말이 필요가 없어요. 너무 예뻐서.
말이 필요 없으면 끌까요?
에? 아니 그래도 뭔가 해야 되니까 지금 이렇게 킨 거니까 기왕.
<laughs> 아니, 이게 말이 필요 없다면서요?
그러니까
아니, 짜증내시는 거예요?
지금 짜증이 날려 그래요.
이 평화로운 곳에서, 이 평화로운 옥녀봉에서 어떻게 짜증이 납니까?
그리고 이 출렁다리랑 계단 설치하신 분들 정말 빅 리스펙입니다.
맞다. 와, 저거 어떻게 설치했지 저걸?
여기까지 일하러 올라오면 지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불안했던 건 저게 설치된 지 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녹이 좀 쓸어 있어요, 그 나사가. 그래서 혹시 끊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이 좀 들긴 해요.
근원 씨가 같이 등산하면서 느낀 건데 약간 쫄봅니다. <laughs> 근데 이런 겁쟁이들이 있어야 안전사고가 나지 않아요.
꺼져 꺼져.
<laughs> 저처럼 너무 대범하면은 사고가 납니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가야지.
아, 본인을 자꾸 쫄보가 아닌 것처럼 얘기하지 말라고요.
저는 전 겁이 없어가지고, 저는 겁이 너무 없어가지고 놀이기구 탈 때도 안전바를 안 하고 타는 경우가 많아요.
참 가당치도 않다 진짜. 그 왜 약간 그런 거 알죠? 인간이 강아지들이 이렇게 막 재롱 피울 때 아, 참 귀엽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좀.
제가 귀염상인가요? <laughs> 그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아, 그렇구나.
<laughs>
영규 씨는 참 귀엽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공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탁 트여 있어가지고 아, 이게 너무 좋아요 진짜.
사자성어가 호연지기란 말이 있잖아요.
네.
아, 진짜 그런 어떤, 예?
무슨 뜻인데요? 무슨 뜻인데요?
호연지기, 예? 쉽게 표현하면 이렇게 막 대자연 속에서, 예? 호랑이 기운을 키운다 이런 뜻 아닙니까?
그게 이거랑 맞는 거였어요?
제가 콘퍼런스 좋아합니다.
아니, 이 사람이 이렇게 이상 허세 같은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한 번씩 물어봐줘야 돼요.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제가 학창시절에 국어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호연지기를 하는구나.
그럼요. 호연지기를 기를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절치부심하는 마음가짐으로 환골탈태하는 것 같습니다.
절도 뭐예요? <laughs> 여길 지리산이라고 부른대요.
<laughs>
힘들어서. 저 지리산에서 지리산이 보인대요. 날씨 좋으면.
오, 제가 또 한국지리 들었거든요.
저는 좀 질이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지리 좋으세요?
네.
<laughs> 토크 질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토크에 지금 <laughs> 미세먼지가 잔뜩 끼는데 무슨 소리세요? 아, 이런 아재 개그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열받습니다. 아,
아, 여러분 웃기잖아요. 안 웃긴가?
아니, 자꾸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laughs> 저는 좀 조용하고 사람 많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런 좀 구석진 데 와가지고 풍경도 보고 이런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이런 게 좋아요. 같아요 이런 거 좀 안 쓸라 그러거든요. 제가 너무 자신 없어 보여서.
아,
머릿속으로는 확실하다고 생각하는데 자꾸 같아요 이러니까.
맞아. 특히 이제 사회생활하고 한국에서 크다 보면은 그런 말버릇이 좀 배는 것 같아요. 직장생활 할 때 막 상사들한테 뭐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잖아요.
네.
아닌 것 같아요 점점점 이러고 막.
네, 같아요. 맞아.
근원 씨 멋있네요. 그래서 회사 생활 못 하잖아요.
잘렸습니다. <laughs> 이렇게 훅 들어오는구나.
제가 뭐, 예. 저희 뭐 같은 동병상련 아닙니까 뭐.
아, 맞죠, 맞죠. 아니, 근데 자꾸 사자성어 좀 쓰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자,
Sorry.
여기를 20만 명이 온대요, 1년에. 오는 이유가 있네, 진짜. 아, 근데 이제 좀 춥다. 갑시다, 이제. 그러면 또 나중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배가 많이 고픈가 보네.
근원 씨는 지금 썸녀와 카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 양반 진짜 못 말리겠다.
오케이, 컷. <laughs>